할렐루야. 이 귀한 시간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크신 능력이 우리 성도님들께 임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인 창세기 오 장을 살펴보시면요, 아담에서부터 시작되어 노아로 끝이 나는 족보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족보들을 살펴보다 보면은 다른 인물들과 다르게 유독 눈에 띄는 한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인물은 바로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였던 에녹이었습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인물들은 모두 몇 세의 장자를 얻었고 그리고 몇 세까지 살았는지에 대해서만 기록되어 있었는데 유일하게 에녹만은 다른 인물들과 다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이십, 창세기 사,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아멘. 에녹은 창세기 오 장을 통틀어서 유일하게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기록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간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고 이십사 절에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에녹은 성경 속에서 엘리야를 제외하고는 유일하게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인물로서 기록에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죽음조차 뛰어넘은 에녹의 삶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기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에녹의 모습은요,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요, 사람들의 수명을 살펴보았을 때 오래 살면은 백 살 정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 세까지 살았을 때 우리는 이 사람이 장수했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런데 백 년도 되지 않은 자신의 한평생 동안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대단하다고 평가하고 그들의 믿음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에녹은 그의 세 배에 달하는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갔다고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삼백 년이라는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보낸 것입니다. 특히 노아의 홍수 사건이 이뤄지기 전 당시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요, 너무나도 타락하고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쾌락과 욕망만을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였냐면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한탄하시고 세상을 멸할 생각을 하실 정도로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대에서도 에녹은 자신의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에녹은 삼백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무너뜨리지 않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에녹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성을 맺으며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에녹이 보여준 이 관계성이 우리 성도님들께도 보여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성이 맺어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오 장에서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기록은 되어 있지만 그 이상 자세한 내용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히브리서의 말씀을 살펴보시면요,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였는지, 그의 삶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에 의하면요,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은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의 내면의 믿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당시 시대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모든 인간들이 자신의 욕망과 쾌락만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저버린 채로 죄악에 살아가던 그런 끔찍한 시대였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세상적인 가치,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살아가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순종의 자세는 전혀 남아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들의 모습에 한탄하셨고 홍수로서 인간들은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모두가 세상적인 가치만을 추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자신의 유익이나 쾌락만을 추구하였던 이런 혼란한 시대에 에녹만은 하나님께 기쁨 드리기를 바래왔고 그러한 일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세상을 살아갈 때 매 순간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면은 자신의 기준이나 세상의 가치에 따라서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삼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방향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에녹에게 있어서 삶의 기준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에녹의 믿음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게 되었고요. 이러한 에녹의 삶은 우리에게 큰 모범으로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도 이 에녹과 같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읽었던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라는 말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히 에녹이 아이를 낳으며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이 정도의 의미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에녹의 삶 속에서 그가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특별한 기적의 사건이라든가 아니면은 종교적인 제사라든가 아니면은 우리들이 생각할 때 교회 안에서의 사-, 삶뿐만이 아니라 평범한 생활 속에서도 그리고 일반적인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가 보아도 보잘것없고 평범한 삶 속에서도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하였고 그러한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는 에녹의 삶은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나 혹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 안에서만 저희와 동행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뿐만이 아니라 교회의 밖에서도 기적이라는 놀라운 역사가 아닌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삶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이어가십니다. 에녹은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갔습니다. 자신 혼자서 세상을 살아가거나 결정하려고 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한 것입니다. 이렇게 에녹이 평범한 순간이나 아니면은 특별한 순간에서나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것과 같이 저희 성도님들도 하나님과 언제나 매일 동행하시는 그런 삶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에녹이 보여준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에녹도 삼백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였음을 증명하였습니다. 그는 매일의 선택과 매일의 기도, 순종이 쌓일 때 하나님과 점점 더 가까워지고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녹의 삶처럼 우리의 하루도 우리의 매일매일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 그가 죽음을 경험하지 않게 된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과 매 순간 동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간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놀라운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저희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매 순간 에녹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함으로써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